안녕 친구들, 톡톡이 아저씨야. 오늘 5월 30일 목요일 업데이트 소식이 떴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기다리던 바니걸 캐릭터 신규 이격 앨리스의 등장과 소다의 등장이 이제 이번 패치로 이제 확정이 되는데, 이제 한번 쑥 한번 훑어보기 전에 결론부터 깔끔하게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업데이트는요 5월 30일 목요일날 11시부터 16시, 그러니까 18시, 그러니까 저녁 6시까지죠. 그러니까 이제 저녁 6시까지니까 이제 업데이트 시간 잘 알아두고, 이전에 전초기지 보상을 뭐 먹거나 할 수 있도록, 뭐 그 전에 뭐 풀로 안 쌓이면 상관이 없긴 하지만 그냥 시간을 알아둡시다. 저녁 6시에 열립니다. 자, 바로 들어갑시다. 소다 트윙클링 바니. 이게 이제 화력형으로 나왔네요. 철갑 샷건 딜러고요. 그리고 이제 골든칩이라는 능력을 활용해서 스택을 쌓아서 강한 딜을 뽑아내는 딜러라고 합니다. 그래서 샷건 붐은 오냐? 벌써 5차 넘게 진행되고 있는 샷건 붐의 오냐 마냐인데, 몇 차 침공까지 이루어질지 모르겠지만, 몇 번째 샷건 붐이 올지 모르겠지만, 샷건 붐은 오냐가 또 한 번 왔어요. 샷건 붐은 올 수 있는 건가? 한번 이제 소다가 스킬 세트 나오고 이제 성능을 봐야 알겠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맨날 오냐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자, 픽업은 이제 5월 30일 패치되자마자 그 다음에 이제 6월 20일까지 이제 소다 픽업이 진행이 되고요. 그러니까 바로 열리는 거는 소다예요. 그 다음 주부터는 앨리스가 들어가고요. 두 번째, 앨리스 원더랜드 바니. 이 친구는 힐러로 나왔어요. 주기적인 아군 전체를 회복시키며 이로운 효과 중첩을 시키는 지원형 니케입니다. 이래가지고 뭔가 싶긴 한데, 첫 번째 의심 드는 거는 크라운과 활용? 첫 번째 의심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토브 중첩 쌓는데 도움을 주기 위한 그런 캐릭터인가? 라는 의심은 드네요. 일단 정확한 능력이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구체적인 능력이 나와봐야 알겠지만요. 지원형 SMG 순행형입니다. 그러니까 SMG다 보니까 딜적인 기대는 당연히 안 되고요. 지원형이다 보니까 이제 당연히 이제 지원하는 애일 텐데 1버스트, 2버스트, 3버스트일지도 정확하지가 않기 때문에 이거 좀 얘도 한번 나와봐야 알겠습니다. 얘는 이제 6월 6일, 6월 27일까지 픽업이 되는데, 6월 6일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은 원래가 시작되는 날이다. 그 말은 즉슨 이 친구에 맞춰서 이제 이 친구들에 맞춰서 솔로 레이드가 진행될 가능성이 크다 라는 거고요.
그래가지고 6월 6일부터 솔로 레이드가 시작하기 때문에 이제 아마 솔로 레이드 활용 가능한 성능으로는 나오지 않을까라는 게 예상이 됩니다. 접대로. 패스 스킨 메어리, 패스 스킨으로 이제 메어리랑 폴크방이 등장을 하는데, 사실 이 소다와 앨리스는 많이 봤지만 이번 업데이트에서 딱 등장되는 저 뒤에 있는 폴크방 보이시나요? 폴크방 스킨과 옆에 잘 보면은 메어리 스킨이 좀 장난이 아닌데, 이 메어리 스킨 특수 패스에서 등장하는 이 메어리 스킨 이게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패스 스킨으로 이게 추가가 되고, 네 번째 이제 이벤트 주말마다 풀버스트 데이 3주 동안 진행이 되는데 그 주말마다 풀버스트 데이가 열리고요. 다섯 번째, 솔로 레이드 보상에 소장품과 애장품에 대한 강화 재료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소장품과 애장품이 추가된다는 건 뭐다? 그 캐릭터들이 추가된다는 거다. 라플라스, 엑시아, 프린, 디젤이 한꺼번에 애장품 가지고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위 캐릭터들은 전부 골드 마일리지와 실버 마일리지가 추가가 되기 때문에 없으신 분들도 이제 마일리지를 사용해서 이제 얻을 수 있거나 이돌이 아니신 분들도 이돌을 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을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일곱 번째, 오버 옵션과 하모니 큐브의 스킬이 이제 전투력에 반영이 되도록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 기존에는 전투력이랑은 전혀 연관이 없었어요. 그래서 오버 옵션이 얼마나 좋든 얼마나 수치가 높든 전혀 관계가 없었는데, 이게 이제 전투력에 반영이 되도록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 그 말은 즉슨 뭐냐? 스페셜 아레나 같은 그런 곳에서 상대는 overload가 있었고 나는 overload를 올리지 않은 경우였다면은 그 친구와 이제 투력 격차가 더 벌어질 것이고, 그리고 스토리 진행 시에는 이제 그 투력 보정, 전투력 보정을 받기 위해서 전투력을 좀 더 올려야 되는, 비틀어야 되는 상황이 좀 더 편해진 게 아닌가 싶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흔히들 말하는 뭐 쓰레기 옵션, 뭐 방어력, 블랙라벨 뭐 이런 거라든가, 방어력 옵션이 붙어도 어느 정도 투력에는 도움이 되게 바뀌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덟 번째, 이제 택틱 아카데미에 신규 추가가 되는데, 이거는 아마 파견에도 소장품, 애장품이 이제 얻을 수 있는 파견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그 아카데미를 해야 이제 애장품 관련 강화 재료가 등장을 해서 이제 그 파견을 할 수 있게 해주고, 이제 강화하는데 크레딧이 들겠죠, 당연히. 그래가지고 진짜로 이게 수치가 얼마나 오르냐가 관건이 될 거고, 이 애장품, 소장품 얼마나 모으는데 쉬울까 쉽지 않을까, 이것도 좀 걱정이 되고요. 일단 전체적인 내용은 요약은 이렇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였고요. 뭐 디테일하게 보자면은 봅시다 한번. 이 이벤트 하고 나서 이제 뭐 매번 하는 협동전이 열린다. 알트아이젠 협동전이 열리는 거고요. 그리고 로그인 보상 14일 보상이 있다라는 거고, 미니게임 렛츠 플레이 소다가 등장을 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다른 미니게임 Memory of Goddess가 이제 추가가 업그레이드 된다고 합니다. 미니게임 좀 관련 추가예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협동전 있고 뭐 중요한 거 없고요. 나머지 딱히 없고요. 그리고 패키지가 추가가 된다 라는 겁니다. 솔레 보스에 대해서 나온 게 없지만 협동전 보스는 하베스터와 알타이젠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자, 이상으로 업데이트를 같이 읽어봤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역시 이제 바니걸 2명의 성능과 그리고 애장품이 어느 정도 밸런스에 영향을 미칠까, 이게 중요 관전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걸 중점으로 한번 기대해보죠. 이상으로 업데이트 소식, 5월 30일 목요일 업데이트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안녕! 뿅!